평면 도형의 이동 얼마나 아는지 알아봅시다. 네, 103쪽에 4번부터 해서 104쪽에 5번, 105쪽에 6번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난 시간에 그 103쪽에 3번까지 했었으니까 이거 아까 생각수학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처음 도형을 아래쪽으로 두 번 뒤집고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이번엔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돌렸더니 이런 도형이 되었대요. 처음 도형을 그려보라고 하는데요. 처음 도형을 알아맞추는 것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죠? 거꾸로 생각을 하면 된다고 했죠. 처음 도형에서요. 아래쪽으로 두 번 뒤집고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돌렸더니 어떤 모양이 됐어요? F자 왼쪽으로 뒤집은 것처럼 그런 모양이 됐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거꾸로 쓰면 되죠. 이 F자, 네, 거꾸로 된 키역자 이 모양을 어떻게 하면 처음 도형이 될까요? 거꾸로 생각하면 돼요. 나중에 써준 것부터 먼저 써주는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돌린 거를 거꾸로 써주면 어떻게 써주면 돼요? 자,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돌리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두 번 뒤집은 거는 뭐 어떻게 하면 돼요? 아래쪽의 반대는 위쪽이니까 위쪽으로 두 번 이렇게 뒤집으면 위에 써줬던 말을 밑에 이렇게 반대로 써주면은 처음 도형이 나온다는 얘긴데요. 이 키역자를 일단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키역자를 반시계 방향이라는 게 어떤 방향일까요? 반시계 방향은 이쪽 이런 방향이죠. 네. 그러면 이런 방향으로 90도 돌리면 어떤 모양이 될 것 같아요? 키역자를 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네, 90도를 돌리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갈 거예요. 네. 지금 이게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면 이 정도 모양이 될 거예요. 이거를 위쪽으로 두 번 뒤집으면 어떻게 되나 하는 거죠. 위쪽으로 두 번 뒤집으면, 위쪽으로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위쪽으로 한 번 뒤집으면 자, 이렇게 위쪽으로 한번 뒤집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위쪽으로 한 번 더 뒤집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됐어요? 위쪽으로 한 번, 두 번 뒤집으니까 이 모양이랑 똑같이 나왔죠. 네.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진하게 한번 다시 쓸게요. 반시계 방향으로 90도를 돌렸더니 이 모양이 됐어요. 그거를 위쪽으로 한번 뒤집었더니 이렇게 됐고요. 위쪽으로 한 번 더 뒤집었더니 네, 이 모양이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시한 것을 거꾸로 이렇게 써서 처음 도형을 찾아봤더니 이런 모양이 된 거예요. 요 모양. 처음 도형이 이거였다는 뜻이에요. 거꾸로 생각해서 처음 도형을 찾았더니 네, 그럼 이걸 그대로 그려주면 되는데요. 모는 칸수를 제대로 맞춰서 그려야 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맞춰가지고 잘 그려야 돼요. 네. 이거를 이렇게 돌린 거를 그리려면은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네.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맞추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네, 이렇게 되게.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어요. 모는 칸수를 맞춰서 그리는 게 쉽진 않죠, 여러분. 네. 이렇게 처음 도형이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104쪽에 규칙적인 무늬를 만들었는데 이 무늬의 규칙을 설명해 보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건 여러 가지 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일단 무늬를 완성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죠? 이렇게. 네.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여기에 이렇게 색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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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니까 여기도 색칠을 해야겠네요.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색칠 될 수 있게. 이 무늬가 만들어진 규칙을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는데요. 처음에 여기 써 있는 모양은 여기 있는 모양이잖아요. 이 모양이잖아요. 이 모양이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아래로 뒤집혀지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뒤집어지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하면서 반복된 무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늬를 오른쪽으로 뒤집고 나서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뒤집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고 할까요? 얘를 오른쪽으로 뒤집고 그 다음에 이거를 아래쪽으로 뒤집고 그 다음에 그거를 왼쪽으로 뒤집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두 칸짜리 무늬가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질 수도 있어요. 자, 요런 두 칸짜리 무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이런 두 칸짜리 무늬가 아래로도 뒤집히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옆으로 돌기도 하고, 90도 왼쪽으로 돌기도 하고, 또 90도 왼쪽으로 돌기도 하고, 90도 오른쪽으로 돌기도 하고, 또 90도 왼쪽으로 돌아서 원위치에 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무늬를 중심으로 해서 얘기하면 90도 왼쪽, 그 다음에 180도, 그 다음에 270도, 그 다음에 360도 돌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무늬가 만들어진 규칙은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무늬를 오른쪽으로 뒤집고 밑으로 뒤집고 또 다시 오른쪽으로 뒤집고 한다고 할 수도 있고요. 네, 오른쪽 뒤집고 아래로 뒤집고 또 왼쪽으로 뒤집고. 그 다음에 이 두 칸짜리 블록 이거는 어떻게 90도 돌리고 또 90도 돌려서 180도 돌리고 또 90도 돌려서 270도 돌리고 또 90도 돌려서 360도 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105쪽에 6번을 보면요. 처음 도형과 움직인 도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처음 도형이 움직인 도형이 되려면 어떻게 뒤집거나 돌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찾아보라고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뒤집고 뒤집기 했습니다. 어떻게 뒤집고? 자, 이 삼각형을 일단 어떻게 뒤집는 게 좋을까요? 위아래로 뒤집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각형을요. 네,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한번 뒤집어 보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어떤 삼각형이 나오겠어요? 이렇게 돼서 자, 니은과 디귿과 기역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거꾸로 뒤집힌 삼각형이 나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뒤집어야 오른쪽에 디귿, 니은, 기역이 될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되려면 어느 쪽으로 뒤집어야 될까요? 오른쪽으로 뒤집어야 이 도형이 나오겠죠. 그럼 뒤집는 걸 두 번으로 나누어서 쓸 때는 원래 삼각형에서 어떻게 뒤집어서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걸 어느 쪽으로 또 뒤집습니까? 오른쪽으로 또 뒤집어서 이런 삼각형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뒤집어서 뒤집는 걸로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뒤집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뒤집어서 이런 도형이 만들어졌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 이번에 돌려볼까요? 네, 이 삼각형을 어떻게 돌리면 이렇게 될까요? 삼각형을 몇 도 돌리면, 자, 처음 도형을 몇 도 돌려서 이 삼각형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아까 뒤집기 할 때 썼던 거니까. 니은이 지금 어디로 가 있어요? 니은이. 지금 이 니은이 여기 있던 점이 어디로 가 있어요? 이쪽으로 가 있죠, 여러분? 네. 그럼 이게 몇 도가 돌려서 여기로 갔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가로선이랑 세로선을 이렇게 보기 쉽게 그어놓고요. 자, 이 점이 이렇게 되려면 이 점이 이렇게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찍히려면은 몇 도가 돌려져야 할 것 같습니까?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가려면 지금 이 점이 여기로 이동하려면 일직선만큼, 요렇게 일직선만큼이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 있는 니은이 여기 있는 니은으로 넘어가려면 일직선만큼이 넘어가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일직선만큼, 그만큼이 넘어가야 하니까 이 일직선만큼은 몇 도라고 할 수 있어요? 네, 90도 두 번, 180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니은이 이 니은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요, 일직선만큼 180도만큼 어떻게 돌리기를 해서 움직인 도형이 될 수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돌리기를 해서 이렇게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니은이 찍혔으니까 이 삼각형도 180도가 돌려진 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수학책에 나와 있는 얼마나 아는지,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102쪽부터 해가지고요, 105쪽까지 여러분 한번 풀어봤어요. 2시간에 나누어서. 그래서 지금 한번 그 수학책 106쪽에 그 규칙적인 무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색종이 몇 장? 2장. 그 다음에 가위가 필요하겠어요. 풀도 필요하겠고요. 색종이 2장과 가위와 풀이 필요합니다. 색종이 2장 중에 한 장은요, 바탕으로 쓰는 거예요. 2장 중에 한 장은 바탕이고요. 나머지 한 장은 이렇게 16개가 되도록 접은 뒤에 한 장씩 오려가지고 같은 모양으로 접은 다음에 바탕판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네. 하나는 바탕판 붙이기용, 하나는 16조각으로 잘라서 하나씩 똑같은 모양으로 접어서 바탕판에 붙이기용이에요. 그래서 어디다가 붙일지는 여러분 교실의 게시판에다가 붙여도 되고요. 네, 예시를 보여줄까요? 이 색종이 무늬 해가지고 교실 꾸민 예시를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교과서는 106쪽, 준비물은 색종이 2장과 가위와 풀입니다, 여러분. 보이나요? 여기 이렇게 색종이 접기로 해가지고 몇 년 전에 초등학교 4학년 학생들이 이렇게 색종이 무늬를 색종이 2장을 이용해서 하나는 바탕판 붙이기용, 하나는 무늬 꾸미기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게시판을 장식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 예시가 몇 가지 나와 있어요. 사실은 색종이 무늬 이렇게 검색을 해서 보니까요. 어떻게 꾸미는 건지가 잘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어쨌든 이렇게 여러 가지 무늬를 꾸밀 수가 있겠고, 이렇게 해가지고 무늬를 꾸민 것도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좀 더 잘 꾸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예시가 몇 가지 나와 있죠, 여러분. 이런 거는 좀 쉬운 단계고요. 네. 이런 건 노란 거 해서 붙인 거잖아요. 아니면 분홍색을 붙인 걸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조금 반입체적으로 한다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노란색 색종이를 바탕판으로 삼은 거예요. 그래서 보라색 색종이를 같은 무늬로 이렇게 접어서 붙인 거예요. 이렇게 접는 방법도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같은 무늬를 계속 바탕판 색종이에다가 오려서 붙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접기만, 그러니까 색종이 두 장을 준비해서 하나는 바탕판으로 쓰고 하나는 16조각으로 나눈 다음에 이제 그 16조각들을 접기만 한 거예요. 접어서 바탕판 색종이에다가 붙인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접는 방법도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되고, 또는 이런 무늬도 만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붙인 것도 있고 이렇게 붙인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연달아서 같은 모양으로 돌렸다가 뒤집었다가 해가면서 계속 바탕판 색종이에다가 붙여 나가면 그게 이제 하나의 무늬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요. 색종이를 이용해서 한 거예요. 이런 거 좋은 거 있네요. 이렇게 똑같은 무늬로 여러 개를 붙여서 바탕판 색종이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모습도 나와 있는데요. 예시작이죠. 예시작. 네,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접기도 하고 이런 거를 한번 접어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것도 있네요. 좀 이렇게 4학년 수학에 나오는 내용이래요. 네, 이렇게 우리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죠, 지금. 이렇게 접는 방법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네, 안쪽으로 접었다가 바깥쪽으로 접었다가 해야 하니까 이렇게 다이아 모양 연달아 있으니까 굉장히 균형 있게 보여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도 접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목도 지어보고, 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색종이 두 장을 활용해서 하나는 바탕판으로 나머지 하나는 16조각을 잘라서 다양한 무늬를 똑같이 접어가지고 바탕판에다가 다양하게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이걸 해서 같은 학급 학생들의 작품을 모아서 교실 벽면이나 게시판에다 게시를 하면은 정말 멋있는 기하학적인 무늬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 이런 무늬들이 각자 다르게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서 게시가 되면은 굉장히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지금 색종이 가지고 다양하게 접어보면서 같은 무늬를 돌리고 뒤집고 하면서 한번 쭉 붙여서 멋있는 작품 완성해 보세요. 이런 것도 괜찮고 이런 것도 표창 같고 되게 멋있네요. 이렇게 게시판에 이제 게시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니네요. 네. 이야, 이렇게 한 것도 있어요. 기하학 무늬 별 접기. 너무 예쁘네요. 우와. 같은 모양으로 접어서 붙인 거예요, 이거는. 네. 같은 모양으로 접어가지고. 한번 다양한 무늬를 한번 만들어서 붙여보세요. 이렇게. 무늬는 만들기 나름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생각에 따라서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할 수 있어요.